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yungDong Aucton 대표 정복환 교수입니다. 제1강 MyungDong Aucton 소개에서 저와 MyungDong Aucton을 간략히 소개한 바 있습니다. 유튜브 강의 수강, 우량 경매 물건이나 급매물 시청, 그리고 MyungDong Aucton 홈페이지 무료 가입 및 사용 등 모든 정보는 제1강에서 상세히 공지하였기 때문에 제1강을 듣지 않으신 분들은 꼭 제1강부터 시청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시청하시고 모두 무료이니 꼭 구독 부탁드립니다. 경매를 정확히 배우려면 반드시 경매 절차를 개괄적으로 파악하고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제7강으로 경매 절차 흐름도에 대해서 그 특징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흐름도는 9단계로 진행되는데 유치권은 경매 절차의 전 단계에서 신고되거나 주장할 수 있어서 항상 주의를 요하고 깨뜨릴 수 있는 배제 방법이 관건입니다. 이 이야기는, 이 주장은 정복한 부동산 권리분석론, 부동산 경매 권리분석론 2018년 제4개정판 주 마이더스 경매 컨설팅 2018년 9월 225에서 257쪽에 제 책에 나와 있습니다. 첫째는 이제 부동산 경매 신청 및 개시결정인데, 개시결정이 바로 압류입니다. 압류. 경매 신청 다음날 개시결정이 나옵니다. 판결문처럼. 그래서 잠깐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뒷면에 부동산 목록이 나옵니다. 자, 집합건물, 아파트나 빌라의 경우에는 이제 일동 건물의 표시부터 시작해서 뭐 대지권 비율 다 나옵니다. 몇 동 몇 호까지. 그런데 이거는 비교적 단순한 토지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렇게 뒤에가 목록이 붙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보시기 바라고. 두 번째 절차는 배당 여부 정기결정 공고 및 최고입니다. 경매 신청일로부터 보통 2개월 이내인데요. 이거 누가 하냐? 집행법원에서 합니다. 이거는. 그래서 집행법원에서 한 걸 우리가 말할 필요가 있냐? 그게 아니고 우리가 이런 9개 단계로 경매 절차가 흐르고 있다는 거, 진행되고 있다는 걸 숙지하면은 낭패를 보지 않고 좋은 경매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매각의 준비입니다. 이것도 역시 집행법원에서 하는데 채권 신고 최고합니다. 채권 가진 분들 뭐 권리신고 배당해라. 그 다음에 현황조사 명령 내립니다. 집행법원에서 집행관에게. 집행관이 현황조사 나가죠. 이제 우리가 경매 신청 비용을 내놔 보는데 거기 보면은 일간신문 뭐 공고료 2회, 현황조사비, 감정평가 비용, 송달료, 인지 뭐 다 들어갑니다. 물론 이제 등록세는 이제 부동산 소지지 관할 관서에다가 냅니다. 매각 방법은 이제 보통 특별 매각 조건으로 지정되지 않은 것은 전부 다 일반 매각 조건입니다. 아무 말 없으면 그냥 일반 매각 조건으로 진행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특별 매각 조건은 이제 농지의 경우에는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7일 이내에 내야 된다. 그 다음 재매각의 경우는 입찰 보증금이 저감률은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갑니다. 그러나 입찰 보증금만 20%, 어떤 법원은 또 30%, 20% 또는 30% 이렇게 내야 됩니다. 이게 특별 매각 조건으로 매각할 것인가 이걸 정합니다. 매각기일 보통 2주 이내에 이제 일간신문에 공고하고 2주 후에 매각을 입찰 진행하는데 매각기일입니다. 그것이 매각 결정기일. 자, 매각기일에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결정되면 이 일주일 이내에 이제 매각 허부 결정하고, 그로부터 다시 일주일간 항고기간을 주고, 그래도 항고도 없으면 이제 매각 결정 확정을 합니다. 그런 매각 결정기일을 지정 공고 통지도 다 집행법원이 합니다. 다섯 번째가 이제 매각 실시입니다. 입찰 법정에서 불특정 다수인을 상대로 이제 매각 물건을 공개 매각, 공매하는 겁니다. 공개 매각. 캠코에서 하는 그 공매하고 좀 다른데 아무튼 공개로 판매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잠깐 보시면은 입찰 법정에 가시면 이제 이런 봉투가 이제 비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비치되어 있고, 이게 이제 꼬리표라고 다 봉투는 이거를 스탬프 여기도 번호 찍고 밑에도 번호 찍어서 이걸 떼어서 이렇게 찢어서 줍니다. 그래서 이제 1등하고 차순위 매수 신고인은 안 돌려주고 나머지는 이거 하고 이제 신분증 보여주면은 매수 신청 보증금을 돌려줍니다. 그 안에 보면 이제 기일입찰표라고 이렇게 있고, 기일입찰표 뒤에는 위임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위임장 앞에는 기일입찰표. 그 다음 이제 공동 입찰 신청서, 이거는 이제 공동으로 매수하는 분들에 한해서 뭐 또는 이런 양식도 있습니다. 공동 입찰 신고서랄지 공동 입찰자 목록 이런 것도 있고, 이제 또 봉투 안에 이제 이렇게 매수 신청 보증용 보증금 넣는 봉투입니다. 보통 자기합수비 한 장으로 끊어서 넣는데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2주 전에 일간신문에 공고해가지고 최고가 매수 신고인, 차순위 매수 신고인, 공유자 우선 매수 신고인 이렇게 다 신고해서 그런 신고인이 없으면 그냥 매각 절차를 종료합니다. 매각 허가 결정 확정하고 확정 전에 유찰 새매각, 아무도 응찰한 사람이 없다 그러면 유찰됩니다. 그럼 새매각 다시 경매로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불허가 새매각. 입찰 전에 있었는데 최고가 매수 신고인 결정이 없는 경우입니다. 불허가 새매각. 예를 들어서 뭐 입찰 보증금 금액을 고쳤다 할지, 매수 신청 대리인데 본인의 인감 첨부가 안 된다 할지, 뭐 이런 입찰 무효 사유, 매수 신청 보증금 난을 아랍의 숫자를 고쳤다 할지, 이렇게 해서 무효가 됐을 때는 불허가하고 새매각이 됩니다. 과거 용어로는 뭐 신경매라고 했는데 지금 새매각입니다. 자, 저감률은 이제 20% 또는 어떤 법안에 따라 30%씩 저감이 됩니다. 입찰 보증금은 10% 그대로 가고, 매각 결정 절차, 매각 허부 결정, 이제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신고된 날로부터 일주일 이내에 매각 허가할 거냐 불허가 결정하고, 그로부터 이제 7일 이내에 또 매수인 또는 아니 매수인이 아니고 채무자 또는 소유자가 항고하죠. 다른 이해관계인도 항고할 수 있고, 매각 불허가에 대해서 또 허가해달라고 항고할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그런 항고가 기각되거나 또 인용될 수가 있고, 그러면은 기각되면 대금 지급 기한을 정합니다. 보통 4주, 한 달 이내에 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매각 기일로부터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결정된 날로부터 7일 이내에 매각 허가 결정하고, 특별 매각 조건은 일주일 이내에 농지 취득 자격증명, 즉 농취증을 제출하라고 합니다. 매각 허가 결정 확정일로부터 3일 이내에 이제 항고도 없고 그러면 그로부터 3일 이내에 매각 허가 결정을 하고 3일 이내에 대금 지급 기한 지정 및 통지를 합니다. 매각 허부 결정에 대한 이해관계는 허가 결정일로부터 7일 이내에 항고 가능하고, 대금 납부 기간은 매각 허가 결정 확정일로부터 1개월 이내입니다. 보통 4주 이내에 내라고 하는데, 매각 허가 결정에 대한 항고 제기권자, 그러니까 채무자나 소유자는 매각된 10%에 해당하는 금액을 항고 보증금으로 납부하고, 기각되면 몰수합니다. 몰수해서 국고로 가는 게 아니고 해당 재단에 편입해서 나중에 빚잔치 할 때 그거를 갖다 이제 사용해서 채무를 정리합니다.
그 이외의 이해관계자가 항고했을 때는 항고보증금에서 기각 당시까지의 연 15% 지연 손해금을 공제하고 나머지를 반환합니다. 다만 이제 매각 불허가 결정해서 허가해달라고 항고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는 항고 보증금을 내라고 하지 않습니다. 매각대금 납부하면은 매수인이 이제 소유권을 취득하는데, 잔금 미납 또는 차순위 매수 신고인도 없는 경우에 재매각을 실시하는데요. 최저 매각 가격하고 기타 매각 조건은 직전 경매와 같기 때문에 저감률은 적용이 없습니다. 없고 입찰 보증금만 20% 또는 30%라는 특별 매각 조건으로 다시 경매로 나옵니다. 이게 바로 재경매입니다. 재경매의 경우는 이제 주의하실 것이, 대출이 안 돼서 재경매 나온 보증금 잔금을 못 내서 나오는 경우도 있고, 당초 권리분석을 했는데 예상치 못한 무슨 특별한 그런 권리관계가 튀어나와서 본인이 감당이 어려워서 입찰 보증을 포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느 경우든 하여간 권리분석을 잘 해서 재경매 나온 부동산을 매수할 것인지 말 것인지를 결정해야 할 것입니다. 잔금을 내면 이제 소유권 이전 등기 촉탁을 하는데 맨입으로 하는 게 아니고 말소 등기 수수료를 내야 됩니다. 또 말소 등기 목록 뭐를 삭제, 등기부에서 삭제할 것인가, 이걸 목록을 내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영수증을 잔금 완납증명을 받아가지고 이제 6개월 이내 부동산 취득 대금 납부 6개월 이내에 부동산 인도명령 신청하고, 그래도 기각되면 이제 부동산 결국은 명도소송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부동산 소유권 이전하고 매수를 종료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절차로 이제 진행하는데 각 구체적인 절차는 이제 깊이 공부해 볼 기회가 앞으로 반복해서 계속 나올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략히 경매 절차 흐름도에 대해서 그 특징과 아울러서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MyungDong Aucton 대표 정복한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